안녕하세요. 뉴욕 박피디 채널의 박피디입니다. 네, 오늘은 맨해튼 웨스트 빌리지에 나왔는데요. 네, 발렌타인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발렌타인에 어울리는 그런 식당이 있을까 한번 찾아봤는데요. 네, 이 웨스트 빌리지에 좋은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봤습니다. 자, 함께 가보실까요?
Top of the line, our favorite love songs play on repeat.
pinto garden에 들어왔습니다. 네, 오늘 일찍 와가지고 아무도 없는데요. 이 안에 정원이 정말 꽃으로 그냥, 물론 좋아합니다. 하지만 꽃이 아주 멋지게 장식 잘 돼 있네요. 발렌타인데이 아늑한 분위기 어울릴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비대면이죠. 네, 그래서 이 QR코드를 찍어야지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메뉴를 이렇게 쭉 보니까요, 저희는 역시 fresh roll, 이 타이 음식의 롤 이거 하나 먹어줘야죠. 그리고 제가 먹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이겁니다. 네, shrimp 도넛. 중국 그 딤섬에서 먹는 shrimp ball하고 비슷할 것 같은데요. 제가 좋아하는 spicy mayo가 같이 나온답니다. 여기 파에야가 있는데요. 좀 특이한데 요거는 좀 포션이 너무 커서 다음에 먹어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pad thai 먹어봐야죠. 네, 타이 음식 중에 대표적인 pad thai. 그리고 커리를 하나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green curry chicken with roti. 예, roti란 요 빵, 이거 맛있는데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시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파에야는 참 특이하네요. 네. 여긴 또 저번에 이타메시가 있었는데 여기는 스페타인가요? <laughs>
Get one of this fresh roll. Fresh roll, yeah. And shrimp donut. And pad thai. Pad thai, yeah. Shrimp. Yes. And try this green curry chicken with roti. Yeah.
이 음식들이 참 이게 진짜 발렌타인하고 어울리는 그런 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 이거 맛있겠는데? 네, 이 핀토 가든은요, 타이 음식입니다. 모던 타이라고 하던데요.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타이 음식을 창조하는 거를 모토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핀토 가든은요, 2006년에 여기 옆에 크리스토퍼 스트리트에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그 10년 후에 2016년에 지금 이 자리, 그 west village 중심부 정도 되는데요. 여기에 자리를 잡았다고 합니다. 자, 이 공간에는요, 좀 작은데요. Main dining room이 있고, 그리고 저희가 앉아있는 이 정원 dining room이 있습니다. 이 정원 dining room은 이 꽃들로 이렇게 막 가득 차 있는 아주 아늑한 공간입니다. 근데 여기에 오너 셰프는요, 요 티라왕이라는 분인데요. 20년 전에 미국으로 이민을 왔다고 합니다. 태국의 방콕에서 이민을 오신 분인데, 그래서 이제 음식점을 하면서 식당에 모토를 세웠는데요. 바로 잘 먹고 건강해지자, 이런 모토를 가지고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에 좋은 음식이 뭐겠습니까? 네, 역시 좋은 재료를 사용해야겠죠.
그래서 이 요셰프 이 핀토 가든에서는요, Green Market이라는 그 local 농장들을 후원하는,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서 재료를 구입하거나 아니면 여기 가까운 곳에 있는 유니언 스퀘어에 있는 유니언 파머스 마켓에서 신선한 재료를 구입해서 음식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타이의 새로운 뭐 창조된 그런 음식을 지향한다고 하는데요. 전통 태국 식문화와 미국의 trendy한 것들을 잘 조화를 이루어서 음식을 만든다고 합니다. 오, 나왔습니다. 네, 말씀드린 순간 제가 좋아할 것 같은 바로 그겁니다. 네, shrimp 도넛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spicy mayo 있습니다. 우와, 요게 지금 제가 포크를 딱 이게 눌러보니까 폭신폭신합니다. 이 shrimp에 폭신폭신한 맛이 살아있을 것 같은데요. 완전 내 스타일. 자, 네, shrimp 도넛 참 특이한 맛인데요. 지난번에 갔던 그 포셀린의 fish cake 카츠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거랑 비슷한 텍스처인데요. 아주 맛있습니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지. 야, shrimp ball보다 맛있다 이게. 아, 역시 shrimp 튀긴 거는 마요네즈가 있어야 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Wow. 아, 이것도 맛있네. 그러니까 바삭바삭한 느낌은 없는데요. 쫄깃쫄깃한 맛이 있습니다. 보시죠. 잘리는 게 쫄깃쫄깃해가지고 막 겉에도 쫄깃쫄깃해. 바삭하다기보다는 그 어묵의 느낌 아닙니까? 오, 참 희한한 텍스처네. 겉에가 보통 이렇게 튀김옷 하면 이렇게 딱딱하고 나면 이렇게 바삭하는데, 이거는 그냥 겉에도 쫄깃쫄깃한 연장선입니다. 제가 이 새우튀긴 걸 좋아하다 보니까 딱 메뉴를 보면 촉이 옵니다. <laughs> 이거 맛있는데. 어휴, 대박이에요. 저번에 그 포슬린의 fish cake 카츠만큼 이것도 요것 때문에 여기 올만한 그런 맛입니다. 이거 맛있는데. 대박. 이어서 나온 메뉴는요, fresh roll이라고 해서 이름을 하던데요. Rice paper에서 월남쌈, 네, 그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월남쌈에 딱 그 모습 그대로인데요. 여기는 고기는 없습니다. Vegetarian입니다. 아, 여기 뭐 꽃잎을 이렇게 쭉 넣고요. 뭐 꽃잎 나오는 음식들 많이 있는데요. 이건 무슨 맛일까요? 뭐 식용꽃들이 있죠. 네. 석류알하고 그 다음에 여기 땅콩하고 꽃잎, 맛있네. 맛있네. 꽃잎이 아주 상큼합니다. 자, spring roll 안에는요, lettuce 있고요. 그 다음에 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얇은 면이죠. 쌀 같은 면이 있고요. 당근 들었고, 그 다음에 cabbage 들었습니다. 아주 단순한데요. 이 맛이 그냥 일반적인 맛은 아닙니다. 굉장히 상큼해요. 자, 소스를 좀 발라서요. 먹어보겠습니다. 뭐 한 입에 먹어야겠죠.
보통 이렇게 땅콩 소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좀 다른데요. 그러니까 spicy, 매운맛이 있습니다. 근데 좋네요. 상큼하네요. 석류알하고 땅콩하고 요건 이제 뭐 깻잎 같은데요. 그 다음에 이제 꽃잎들. 진짜 여성 취향 저격입니다. 이건 진짜. 여성분들 참 좋아할 맛이네요. 그렇다고 뭐 남자들이 싫어할 맛 그런 건 아닙니다. 저도 상큼한 거 좋아합니다. <laughs> 꽃잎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해요. 이상하게. 그래서 커가지고 한 입에 먹기는 조금 힘든데, 뭐 꽃잎들 드셔보셨을 것 같은데 이게 쌉쌀한 맛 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요 fresh roll하고 참 잘 어울립니다. 석류 아주 잘 어울리고요. 이거 먹고 나면 몸에서 향기가 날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 핀토 가든의 pad thai인데요. 오, 좀 다르네요. 면도 좀 다르고요. Fish 소스 냄새가 엄청나게 납니다. 매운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peanut 있고요. 땅콩 있고요. 그다음에 숙주 있고요. 그 다음에 사과 있고요. 그 다음에 라임 있고요. 그 다음에 양배추 있고 파 있습니다. 새우가 아주 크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면이 좀 우리가 보통 아는 pad thai 면하고 좀 다른데요. 자, 식기 전에 먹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Fish 소스 맛이 아주 강한데 괜찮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고급진 pad thai야. 진짜 음식 잘하네요. 이 새우가 익혀가지고 뻑뻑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음식 잘 못하는데 여기는 정말 보들보들합니다. 맛있네요. 섞어보겠습니다. 네. 섞어 먹게 약간 <laughs> 비빔밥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 그냥 먹을 때 조금 짰거든요. 근데 이거 섞으면 좀 짠맛은 덜 하겠죠? 그래서 좀 짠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역시 섞어서 먹어야겠어. 딱 맞네, 이렇게 하니까. 사과가 은근히 맛있네. 잘 어울립니다, 사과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식당의 모토가 잘 먹고 건강해지자라고 하는데요. 진짜 건강한 맛입니다. 신선하고. 진짜 차원이 다른 pad thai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전통 타이와 미국의 trendy를 이렇게 잘 좋아하는 게 목표라고 하는데 느껴집니다. 전통적인 건 아닙니다. 근데 맛있습니다. 아니, pad thai에 사과 들어간 건 처음 봤거든요. <laughs> 맛인데.
네, 이제 마지막으로 나온 음식은 네, 타이음식 뭐 전통적인 거죠. green curry하고 그다음에 이 로티 bread가 함께 나왔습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green curry 잠깐 보겠습니다. 네, 브로콜리 올라가 있고요. 그다음에 색깔을 드린 콜리플라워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치킨입니다. 네, 치킨 그게 들어가 있고요. 맛있다. 와, 이거는 그 아는 맛입니다. 그 전통적인 green curry의 맛. 야, 로티. 아, 소리 들리시죠? 아, 이거 인디안에도 있고 뭐 동남아 음식에도 있고. 로티를 green curry에 담아서. 오, 맛있다. 담백한 맛에다가 그 커리의 매운맛이, 아, 괜찮네요, 이거. 완전 먹어보면 뭐 비슷한 맛인데 이게, 어우, 맛인데? 너무 맛있습니다. 뭐야 이거. 다 맛있어 왜. 치킨. 그렇죠. 치킨도 overcook 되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배추 같은 것도 들어있네요. 이건 또 처음 보네요. 커리가 식으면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불을 해가지고 온도를 계속 유지하는 그런 섬세함이 있습니다. 오, 맵다. pad thai도 그렇고 커리도 그렇고 아까 먹었던 그 fresh roll이라는 것도 그렇고 되게 매콤한 게 있습니다. 손에 막 묻는데 오, 맛있어. 근데 어떨 때는 green curry가 더 맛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이건 진짜 맛있습니다. 아, 로티 이거 너무 맛있네. 아, 요 조합은 말레이시안 식당 가면 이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먹어본 것 같은데 말레이시아 식당인데 맛있네요. 네, 오늘 뉴욕 박피디 채널에서는요, 발렌타인데이 때 이성과 함께 갈 만한 좋은 레스토랑 중에서 이 웨스트 빌리지에 있는 pinto garden 찾아봤습니다. 분위기, 맛 모든 게 여성 취향 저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엔 더 맛있는 곳, 아니면 멋있는 곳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